삶을 변화시키는 묵자의 조언 열 가지. 부모와 어른을 공경하라. 효도는 가족과 사회의 기초입니다. 인자하게 행동하라. 사람을 사랑하고 배려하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자기 자신을 믿어라. 자신감은 모든 도전에 대한 원동력이 됩니다. 부지런히 일하라. 꾸준한 노력은 성공을 보장합니다. 교만하지 마라. 겸손은 더 많은 사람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배움을 멈추지 마라. 지식은 힘입니다. 옳은 일을 두려워하지 마라. 용기는 어려움을 극복하게 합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라. 감사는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러옵니다. 항상 자신을 돌아보라. 자기성찰은 성장의 밑거름입니다. 함께 협력하라. 혼자보다는 여럿이 힘을 합쳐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